국회 입법데이트의 이익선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항공기, 철도, 선박과 같이 국민의 안전과 관련된 직종의 비정규직 채용을 금지하는 법안이 최근 국회에 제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제 보호법 개정안인데요. 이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새누리당 이명수 의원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후반기 보건복지위원회 간사 역에 또 제5 정조위원장을 맡아서 바쁘게 활동 중이신데 중책 맡으신 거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네.
예,
오늘 두 건의 개정안을 짚어볼 텐데 먼저 여는 말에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마는 기간제 근로자 보호법에 많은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개정안을 발의하시게 된 배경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세월호 참사와 관련한 후속 조치에 관해서 말씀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네.
그런데 지난번 세월호 참사 우리가 다시 돌이키고 싶지 않지만 그때 가장 문제는 핵심이 골든타임에 제대로 어떤 조치를 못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골든타임에 제대로 역할을 못한 중에서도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은 바로 선장이 어떤 역할을 했느냐 하는 거였거든요.
네.
근데 정말 그때 선장이 비정규직으로서 선장이 해야 할 그런 안전조치나 책임감 있는 조치를 못했거든요.
네.
거기에서 뭐 안전교육의 문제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중요한 국민의 생명을 직접 운송하는 이런 분야에 지금 상당수가 비정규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기간제 근로자나 단기간 근로제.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하려면은 우선 여러 가지 조치가 있겠습니다만 비정규직을 이런 중요한 일을 맡기는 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여기에는 정규직으로 해서 제대로 안전성과 전문성과 책임성과 업무의 일관성, 지속성 이런 것이 확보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해서 부득이 기간제 근로자법을 개정을 해서 이런 조치를 좀 규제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네. 네네. 예. 네.
이런 판단에서 이 법안을 내게 됐습니다.
네. 상당히 수긍이 가는 대목입니다.
네.
세월호 사건 때 봤듯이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더 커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대목인데, 그런데 동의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또 일각에서는 이게 비정규직의 문제라기보다는 안전교육을 허술하게 했다라든가 전문성이라든가 책임감이 부족한 부분을 더 우선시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네. 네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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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다른 의견을 내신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해주십니까?
뭐 그분들 말씀도 저는 일응 타당성 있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안전교육이나 안전에 관한 전문성 확보가 비정규직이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규직이나 비정규직이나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안전교육이나 또 책임성이나 전문성이나 업무의 지속성이나 이런 것들이 비정규직으로 확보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런 말씀이죠.
네. 네.
정규직이 돼야 안전교육도 제대로 시키고 또 책임성, 전문성 갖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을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문제 그렇게만 볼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정규직이 그런 안전교육과 전문성과 책임성을 확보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건 부득이 일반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법적으로 강제해서라도 이제 안전교육과 그다음에 전문성과 책임성을 확보하도록 하는 것이죠.
네네. 네. 네.
정규직이 됐다고 안전이 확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러나 상대적으로 우리가 비정규직보다는 정규직을 써야 그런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런 것들을 제대로 확보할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 안전에 대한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확보하냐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만은 반드시 연계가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정규직으로 확보하는 것이 보다 훨씬 더 상대적으로 적절한 조치겠다라고 해서 굳이 법률로 강제를 하게 된 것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음. 음. 아무래도 정규직은 뭐 주인의식을 갖는다라든가 책임감을 갖는다는 면에서 또 고용 불안이 줄어든다는 면에서 좀 더 일에 몰입할 수 있고 또 일의 전문성이나 연속성을 갖는 데 대한 뭐 우위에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네. 네네. 네. 보통 뭐 우리가 정규직, 비정규직 문제를 뭐 전문성이나 이런 면에서는 부분적으로는 오히려 비정규직이 전문성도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겠죠. 예.
그런데 지금 우리가 대부분 이런 그 중요한 이런 항공이나 선박이나 철도나 이런 데서 비정규직을 쓰는 대부분의 이유는 사실은 저임금입니다.
네. 네. 철도. 음. 아하.
비용을 줄여서 이게 고용 구조를 그런 구조를 갖다 보니까 문제가 돼서 이제 저임금으로 이렇게 안전 문제를 확보하는 한계가 있는 거고, 제대로 임금을 주면서 제대로 된 정규직이 와야 그래도 안전 문제가 더 확보되는 그런 계기가 마련된다라고 해서 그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법적으로 강제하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좀 적어도 국민의 안전을 담보하는 몇몇 분야에서는 이제 정규직을 써야 된다라는 취지이신 건데, 그러면 이 업무의 범위는 어떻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저희는 직접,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가 우선 지목을 한 것이 선박, 항공기, 철도, 버스입니다.
네. 네. 선박. 네.
불특정 다수인을 생명에 관련해서 직접 운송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제한을 하고요.
네. 네.
이제 앞으로 구체적인 범위나 대상은 이제 시행령으로 하도록 다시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위임을 하게 되겠습니다만은, 그걸 간접적으로 아니라 직접적으로 운송 업무를 책임지는, 직접 운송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선장이라든가, 정말 조종사라든가 기관사라든가, 운전 기사라든가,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이제 정말 제대로 된 안전교육과 전문성을 확보하도록 제대로 보수도 주고 충분한 근무 여건을 만들어주고 안전에 충실하도록 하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저희들 의도입니다.
네네. 네네. 네. 예. 네네. 네. 예. 네. 그렇군요. 지금 화물 운송은 포함되지 않았는데, 그거는 이제 생명을 다루지 않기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의도하는 거는 물론 안전은 화물도 다 중요합니다만 직접 국민의 생명을 운송함과 연계되는 그런 일을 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고요.
네. 네.
또 이거는 화물 자동차에 관한 별도의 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을 통해서 앞으로 화물도 당연히 안전을 안전해야 되죠.
네. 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그런 것하고 이 화물하고 좀 다르다 하는 점에서 차별화를 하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이제 이런 사항을 위반할 경우에 제재 조치도 개정안에 포함을 시켜주셨습니다.
네.
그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네. 그래서 대체로 이렇게 안전하는 거는 처음에 이제 우리가 권장을 하고 장려하는 쪽으로 또 어떤 그런 조치에 따랐을 경우 우리가 어떤 인센티브를 준다든가 이렇게만 해왔는데 지금의 상황은 그런 권장과 유도 차원이 아니고 직접 지금도 전국에 수만 명의 이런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관한 일들을 하는 종사자가 있는데 이제 그 정도 범위를 넘어섰다.
네. 네. 네.
그래서 부득이 제재 조치를 해서 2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좀 강화된 그런 내용을 이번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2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네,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네.
상당히 수위가 높죠.
높은 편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법안에 대해서 아무래도 노동계에서는 환영하시겠죠.
네, 네,
그렇지만 또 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상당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데, 우선 철도업계나 항공업계 같은 경우는 범위가 넓어서요.
네, 네.
비정규직에 대한 구체적인 파악이 쉽지 않다고, 100% 정규직 채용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물리적으로 어려운 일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한 대로 특히 항공이나 철도 같은 경우 전문성을 가진 사람을 확보하는데 정규직이라는 것 때문에 오히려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외국에 또 항공 같은 경우 외국인 조종사가 꽤 있거든요.
네.
이분들을 정규직화하는 데는 문제가 있죠. 그런 예외적인 것들은 이제 그 시행령에서 별도로 조정하도록 하고, 지금 말씀한 확보하기 어려운 현실적으로 부득이 비정규직을 할 수밖에 없는 특정한 분야가 있습니다.
아하. 예. 네. 네.
그건 별도로 이제 시행령에서 조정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전체 그 이 안전을 지향하는 종사자의 채용 의무는 일단 법률로 강화해놓고 세부적으로 꼭 비정규직이 아니면 안 되는 그런 특별한 상황에서는 뭐 예외적으로 그걸 인정하는 걸로 저희들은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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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예외 없는 규칙은 없는 거다라고 이제 모두들 알고 있는데 일단은 100% 정규직으로 하기로 하지만 시행령에서는 구별을 해주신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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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법률에서는 원칙만 정하는 거고 그 세부 범위에서 그 예외는 예외야죠.
네. 원칙을 정하고. 네. 예, 예.
그게 원칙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가령 예외도 이런 경우가 있네요.
예.
안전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티켓팅 업무.
네네.
요게 근데 정규직화에 포함이 만약에 된다고 할 것 같으면 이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게 이제 볼멘 소리로 나오는 대목입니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업무는 지금 말씀한 대로 안전하고 직접 관련이 없는 분야에 대해서는 지금 단계에서는 굳이 뭐 정규직으로 규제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그거는 뭐 그건 좀 완화해서 하도록 그렇게 저희들은 합리적으로 의견 수렴을 해서 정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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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앞서 언급이 됐습니다만 전문직 관련한 얘기에서 그 경총이죠.
네네.
한국경영자총협회에서 이제 좀 반대 시각인데 내용이래요.
네. 예. 네.
항공이나 선박은 전문적인 직업을 요하는 분야라서 비정규직, 계약직이 다른 직종보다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상의 특성을 말씀하셨고 오히려 역으로 모든 인력을 정규화하면은 우수한 전문 인재를 오히려 데려오거나 일하게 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그럼 이 부분을 단순히 시행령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한다라고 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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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무리가 되진 않을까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지금 말씀한 대로 경총이나 다른 그 단체에서 요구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는 일부 충분한 그런 그 수용 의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걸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직접 지금 현 단계에서 바라는 것은 직접 그 아까 말씀한 대로 선장이나 정말 조종사나 기관사나 버스 운전기사처럼 직접 그 전체 불특정 다수인의 생명을 운송하는 직접적인 일을 하는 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우선 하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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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간접적으로 티켓팅이라든가 부수적인 업무하는 분들은 이제 그 다음으로 2차로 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사항들은 뭐 저희들이 규제 자체가 뜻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반영되도록 법률과 시행령에서 조정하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좀 반대하는 입장에서도 근본 취지에는 공감을 하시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다만 이제 세부적으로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에서 좀 <laughs> 반대 입장을 표명을 하시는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예.
네.
경영자 측에서도 이제는 정말 이 안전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새롭게 인식을 강화해야 되고요.
네. 예.
이제 저임금으로 정말 이렇게 비정규직 데려다가 이 업무를 맡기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는 이제 불식이 돼야 된다 하는 그런 그 인식을 좀 새롭게 가졌으면 하고, 그분들이 당장 이제 경영상 임금이 올라가니까 이제 부담이 된다는 건 저희도 이해를 합니다만, 이제 안전에는 이제 투자를 해야 될 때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
네. 같이 하고 계시군요. 예. 네. 그렇군요.
예.
근데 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보다는 그 우리나라도 비정규직에 대한 차별을 없애고 선진국에서 아마 이렇게 하는 모양인데 그 근무 시간의 차이를 두고 있나 보죠.
네네. 네네.
외국에서는. 이렇게 우리도 그렇게 가는 건 어떻느냐라는 방안도 있지 않겠습니까?
외국의 경우 그렇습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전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문제고요.
전체로 봤을 때.
예, 전체로 봐서는 어차피 정규직과 비정규직 차별화는 좁혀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특히 안전 분야에 대해서는 뭐 지금 그런 차별화와 별개로 안전 분야에 직접 종사하는 분 자체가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안전과 소홀하냐 그렇지 않냐의 차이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정규직화하고 비정규직화로 이제 간접적으로 일하는 분들을 정규직화하고 차별화를 줄이는 거, 그건 별개의 문제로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뭐, 아니, 근데 가령 예를 들어서 대우를 정규직하고 마찬가지로 큰 차별 없이 해주고 근무 시간을 좀 달리 해주고 대신에 뭐 4대 보험 포함해서 퇴직금 포함해서 이런 부분들은 차이를 두고 해서 하면은 그 부분은 별로 도움이 안 될까요?
음, 음. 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한 대로 정규직과 비정규 차별화를 줄인다 하더라도, 차이를 줄인다 하더라도 안전에 관해서는 그래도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이런 것들은 좀, 예, 그건 뭐 좀 제가 강조합니다.
그건 안 되겠다. 안전만큼은. 네. 좋습니다. 법안을 둘러싸고 국회 안에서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저희가 지금 하는 것은 대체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칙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요.
네.
다만 이제 세부적으로 예외적으로 현실적으로 그런 정규직 확보를 통해서 안전을 확보하기 어려운 분야, 그런 것들은 너무 처음에 강하게 규제하는 것은 기업들에 또 너무 부담을 주니까 좀 줄여달라 하는 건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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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오늘 또 하나 다룰 얘기가 지난 4월에 대표 발의하신 노인복지법 개정안입니다.
네.
노인교실에 대한 지원 방안을 담고 있는데 일단 전국에 노인교실이 좀 얼마나 되는지 어떤 역할들, 교육들을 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지금 뭐 우리나라 이제 점점 노인 이제 인구수가 늘어나죠. 근데 어르신이라고 이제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어르신들이 대체로 지금 지역에서 하는 것 중에 상당수가 어르신들 교육입니다.
네.
뭐 장수대학, 노인대학, 노인교실 명칭 이하에 불구하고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전국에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적어도 몇천 개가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여기에 대한 사실은 그 지원이나 그런 것들이 선출직이 된 이후에 상당히 좀 오히려 사각지대가 많습니다.
예. 아하.
그러니까 선출직 그 시장군수나 단체장한테 이 노인대학이나 노인교실이 어떤 그 찬반의 입장을 가졌냐에 따라서 지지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지원을 해주고 지지 안 하면 안 해주고 말이죠.
네. 아, 저런.
이런 문제가 또 생기는 데가 꽤 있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지금 어르신들이 대체로 이 배움에 대한 그런 의욕이 굉장히 많은 분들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일제나 6.25나 이런 때 역사의 어려운 시기를 거치면서 그 배우고 싶은 걸 충분히 배우지 못해 그 아쉬움을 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또 그분들의 역할을 잘 좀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현실이 그러지 못해서 원하는 그런 교육을 원하는 어르신들한테는 우리 행정에서 그거를 규제하지 말고 이건 사실상 의무화처럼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것을 우리가 장려하고자 하는 그런 법안 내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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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네. 음. 근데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뭐 종전에는 이제 글자를 미처 깨우치지 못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한글 교육을 한다.
네. 네.
이게 중요한 그 위치를 차지했는데 요새는 컴퓨터도 가르치시고 스마트폰도 프로그램이 있고요.
예. 네. 예.
심지어 파워포인트를 제작하는 어르신도 계시더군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는데 이런 추세, 점점 다양해지고 있는 추세는 맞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저도 뭐 현장에 나가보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뭐 심지어는 게임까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어르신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정말 그 다양한 교육 수요, 욕구를 채워주는 것이 우리 행정이 할 일이 아닌가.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음. 네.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셨던 정치적인 이해관계나 어떤 정당 선호도 이런 것 때문에 차별하거나 그걸 사각지대로 만들거나 해서는 안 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아예 법적으로 임의 규정입니다만 강제는 아니고요.
네. 음. 네네. 예예.
충분히 장려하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적극적으로 어르신들한테 교육 기회를 많이 주는 쪽으로 이걸 활용해보자.
네. 예. 예예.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만드신 노인복지법 개정안의 골자 요약을 좀 해주십시오.
네. 예. 이번에 제가 이제 그런 것을 이제 현장에서 보면서 이런 교육을 하고자 하는 뭐 명칭여에 불구하고 뭐 장수대학, 노인대학, 노인교실에 불구하고 교육 수요가 있는 그런 경우에는 행정기관에서 그 요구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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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제 의무사항은 아니고요. 이미 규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한 대로 어르신들을 이제 직접 이제 프로그램 만들어서 이제 교육을 시키도 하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또 어르신들이 요구할 경우 거기에 대한 충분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사실은 지금까지는 법적인 근거에 불구하고 일부 개별적으로 지원을 해준 사례는 있습니다.
예예.
그러나 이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아까 말씀한 좀 포괄적인 그런 측면에서 어르신들이 요구하는 노인 교육, 그거에 대해서는 좀 행정기관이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프로그램도 만들고 교육 기회도 주고 교육 비용도 지원해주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그런 규정을 이번에 넣게 됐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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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번 법안은 이제 의원님이 속하신 이제 복지위 소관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처리 전망은 아주 밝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laughs> 예. 뭐 제가 발의했다고 제가 바로 처리하면 안 되겠습니다만, 하여튼 대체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아, 그래 맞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행정이 충분히 정부나 자치단체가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지원해줘야 할 그런 분야다, 이런 공감의 말씀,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런 여론도 생각하면서 가능한 한 좀 빨리 처리가 돼서 어르신들한테 좋은 교육 기회를 적용해 드리고 싶은 거죠.
<laughs> 예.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예. 예.
네.
뭐 의원님께서는 입법 전문가라는 별명을 가지실 정도로 정말 많은 입법 활동하고 계세요. 무려 180여 건의 법률안 발의하셨는데 뭐 지금 오늘 두 가지 말씀하셨지만 또 준비하고 계시죠?
네. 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그중에 뭐 한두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십시오.
지금. 저희들 뭐 장애인 복지 문제 또 있고요.
아, 예.
또 그 아동 복지에 관해서도 우리들이 할 일이 많고요.
네. 예.
또 이 복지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가 경제 활성화로서 해야 할 일, 저희 뭐 소관 상의에 불구하고 여러 가지 법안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그 문제에서 논의를 하고 있고 의견도 수렴하고 있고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네. 지금 어느 때보다 바쁜 시기이신데 이렇게 또 저희 입법데이트에 나와주셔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원님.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입법데이트 오늘은 새누리당 이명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